감독님, 저 부탁 하나만 하고 싶어요. 내가 다시 눈 뜰 때까지 컷하지 말고 기다려줄 수 있어요?
네, 그럴게요. 액션!
나는 이렇게 부서지고 다시 생기고 부서지고 다시 생길 거니까.
다음아, 무서워?
내 결말은 내가 만들고 싶었다. 그랬더니 사랑하는 사람도 생기고 사랑하는 일도 생겼어. 근데 놔줘야 될 시간이 다가온 게 느껴지니까 조금 무서워.
다음아, 너무 무서워하지 마.
응.
컷. 오케이.